VBN.
네, 반갑습니다. 우리 수익맨 가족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, 여러분들의 수익맨 다비드입니다. 수익맨은 개인 투자자들이 모르는 핵심 재료들과 상한가나 급등이 가능한 급등 예상 종목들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주식을 잘 모르는 초보 투자자분들과 주식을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주린이 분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필수 아이템, 저희 수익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시작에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는 항상 질 좋은 컨텐츠와 좋은 종목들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수익맨 가족분들이 매매하는 모든 종목들이 상한가, 연상한가, 점상한가 가기를 기원합니다. 자, 본론에 앞서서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저희 수익맨에서 제공해드리는 좋은 정보를 매일매일 이용할 수 있는 우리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 방법 간단하게 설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으로 스크롤을 내려보시면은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. 여기 안드로이드, 그 다음에 앱스토어 링크들이 나와 있죠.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쓰시는 핸드폰 링크를 누르시면은 설치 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. 설치 페이지로 이동을 하셔서 아래쪽에 나와 있는 요 설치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우리 주식의 정점 어플리케이션이 설치가 되고요. 주식의 정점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는 지금 방송 녹화를 하고 있는 저 다비드 전문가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설치를 하시면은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이렇게 이제 나올 것이고요. 수익맨 추천주, 집중 분석, 강의 노트, 공지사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집중 분석에서는 뭐 종목 집중 분석이라던가 테마 집중 분석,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중요한 내용과 이슈들에 대해서 이렇게 집중 분석해드리는 공부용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매매 참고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위쪽에 있는 수익맨 추천주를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, 여기 단차 추천주 해서 날짜별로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거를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하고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참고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4월 21일 추천주 이렇게 해서 이제 아미노로직스 이렇게 올려드렸고, 1차 매수, 2차 매수, 목표가, 손절가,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이렇게 이제 글을 올려드렸는데, 참고하셔서 제가 올려드렸던 내용들을 보시고 매매하셨던 분들은 지금까지는 뭐 좋은 그림으로 나가고 있네요. 그래서 뭐 짧게 수익 실현을 하셔도 좋겠고, 그 다음에 자기의 뭐 매매 성향에 맞춰서 조금 더 목표를 높게 하셔서 뭐 분할 매도 이후에 좋은 전략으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수익을 많이 내신 분들께서는 여기 아래쪽에 또 수익 인증이 있습니다. 이 수익 인증 글도 좀 많이 올려주시고, 그 다음에 우리 또 방송을 참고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또 수익금들도 많이 올려주시고 하니까 이런 것들 보면서 제가 또 자극을 받고 또 제가 또 뿌듯함을 느끼면서 더 좋은 종목들과 더 좋은 정보들 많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은 4월 22일 목요일 장이 끝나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오늘 시장을 보면은 재미가 없는 그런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. 어제는 시장이 좀 밀리는 그림들이 나왔었고, 오늘은 코스피 시장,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 모두 이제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하긴 했으나 어째 조금 좀 찝찝한 그런 그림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최근에 미증시 쪽에서 차익 물량들이 좀 떨어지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그림들이 나왔고, 사실 어제 미증시는 반등하는 그림이 나왔는데 우리 증시는 요거를 따라가지 못하고 아쉽게 조금 좀 되밀리는 그런 그림들이 나왔습니다. 뭐 아시아 주변 국가들의 이제 증시 자체도 뭐 이렇게 크게 힘을 좀 못 쓰면서 아침에 반등 구도로 좀 따라가다가 오히려 이제 장 마감하기 전에는 힘이 좀 밀리는 그런 그림들이 나왔죠. 그래서 일단은 뭐 증시의 방향성이 아직 뭐 크게 흐트러졌다라고 생각되진 않아요. 최근에 상승률들이 많이 나왔던 증시이기 때문에 이런 조정 구간들은 충분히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제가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시장이 만약에 이제 조정 구간이라던가 미증시의 영향을 받고 내려오는 그림들이 보여진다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이제 좀 반도체 쪽의 종목이라던가 시장의 이제 상승 방향성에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뭐 그런 관점들은 여전히 뭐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내용들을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오늘은 제가 좀 새로운 내용과 새로운 좀 테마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새로운 뉴스와 함께 같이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봐야 될 키워드가 뭐냐면은 네이버 웹툰이라는 키워드입니다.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으로 네이버 웹툰을 많이 보고 계신가요? 저는 네이버 웹툰을 가끔 이용을 합니다. 뭐 하루에 한 번씩은 보는 것 같아요. 자기 전에 스마트폰으로 불 끄고 누워가지고 자기 전에 한 5분 정도 보고, 뭐 제가 보는 만화가 있으면은 그게 요일마다 나와 있으니까 따딱 하나 보고 그렇게 잠들고 그러는 경우들이 많은데, 오늘은 이 네이버 웹툰을 내가 보는 그 웹툰이 아니라 시장에서의 좀 성장 가능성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어제 뉴스가 나온 내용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웹툰의 미국 시장 IPO 검토, 이런 뉴스가 일단 나왔어요. 그래서 아직 뭐 확정된 그런 멘트들은 아니지만 나스닥 상장을 검토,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왔죠. 우리나라에서 많은 기업들이 요즘에 나스닥 상장에 대한 좀 붐이 불고 있는 것 같아요. 쿠팡이 나스닥에 상장을 하면서 엄청난 붐을 일으켰죠. 뭐 쿠팡뿐만이 아니라 쿠팡 자체는 그 당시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았으니까 쿠팡의 상장 절차를 밟으면서 만들어지는 사이에 뭐 쿠팡 플레이랑 연결고리를 갖고 있는 뭐 OTT 종목이라던가 아니면 뭐 유통 관련된 종목들이라던가 뭐 택배 관련된 종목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쿠팡의 발송을, 음식물 발송을 위한 뭐 콜드체인 관련된 종목이라던가 되게 많은 그런 테마들이 형성이 되고 실제로 급등과 상한가를 보여줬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쿠팡은 성공적으로 나스닥 상장에 성공을 했고, 그런 그 당시에 이제 테마가 굉장히 좀 크게 만들어지고 있다 보니까 나스닥 상장이라는 그 모멘텀 자체가 시장에서 굉장히 좀 좋고 그 다음에 테마를 만들 수 있는 좋은 모멘텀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마켓컬리 관련된 종목들, 마켓컬리도 마찬가지고요. 우리나라에서 이제 뭐 비트코인 쪽에서는 두나무 이런 내용들의 기업들이 지금 뭐 나스닥 상장을 올해 혹은 뭐 내년을 목표로 하고 있다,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러면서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도 과거에 이제 쿠팡의 흐름을 보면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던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를 하게 되고 관심이 높아지면서 급등하고 그 다음에 상승하는 수혜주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네이버 웹툰 쪽에서 나스닥 상장을 검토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이 네이버 웹툰을 기업에 대해서 좀 보고 조사하고 성장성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보니까 쿠팡 이후에 두나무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마켓컬리 이런 것들보다는 우리가 시장에서 더 주목을 해야 될 더 큰 테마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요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, 글쎄 네이버 웹툰을 많이 이용하시는 좀 젊은 투자자분들은 좀 공감을 잘 하실 것 같은데, 요거를 잘 이용 안 하시는 투자자분들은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해? 만화 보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해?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, 네이버 웹툰이 우리나라에서 뿐만이 아니라 지금 해외 시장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과거에 이제 좀 나왔었던 리포트들을 같이 좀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. 2017년 네이버의 자회사로 독립, 뭐 IP 영상을 스튜디오 앤 설립, 뭐 웹소설 웹툰, 뭐 시리즈 개설, 웹툰으로 변경, 그 다음에 스페인어, 프랑스어 서비스 시작, 그 다음에 2019년도거든요. 이거는 북미 월간 활성 이용자 수 1000만 명 돌파. 일단은 뭐 요거는 이제 과거에 대한 얘기들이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유안타 증권에서 최근에 네이버 관련해서 웹툰 사업을 중심으로 이제 뭐 네이버의 무한도전 이렇게 해서 이제 리포트를 써준 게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본다라고 하면은 네이버 웹툰의 전체 트래픽의 65% 뭐 이렇게 해서 카카오 페이지와 다음 웹툰 page view를 합한 것보다 3배가 많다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내용들은 네, 요거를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글로벌 월간 이용자 수 6,700만 명 글로벌 플랫폼으로 도약을 하였다. 세로 스크롤 요일제 연재 시스템, 미리 보기 유료화. 이 미리 보기 유료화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, 웹툰 간접 광고, 그 다음에 IP 비즈니스 등 새로운 수익 모델을 도입하며 성장한 네이버 웹툰은 이제 글로벌 컨텐츠 시장의 새로운 주인공으로 떠올랐다. 네이버 웹툰은 구글 스토어의 전세계 100여 국에서 만화 앱 분야 수익 1위를 기록을 하고 있다. 글로벌 진출 5년 만에 이룬 성과다. 특히 미국에서는 MAU, 요거 같은 경우는 글로벌 월간 이용자 수가 되겠죠. 1000만 명을 넘어서 2020년 3분기 거래액이 86% 연간 대비해서 성장하고 있으며, 일본, 한국도 거래액 기준 40% 성장하며 트래픽과 수익이 동반 성장을 하고 있다.
일단은 뭐 굉장히 좀 잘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, 아직까지 뭐 비교하기는 그렇지만 이거는 과거에 유튜브랑 넷플릭스의 성공 분위기와 굉장히 좀 그거보다 유리하고 그거랑 굉장히 좀 흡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평가들을 좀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. 실제로 네이버 웹툰의 최고 CEO가 우리는 지금 이 플랫폼을 좀 더 확대를 하고 성장을 시켜가지고 유튜브라던가 넷플릭스 아니면 뭐 디즈니 이런 이제 컨텐츠 기업을 따라잡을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겠다, 이런 내용들을 얘기를 좀 해놨습니다. 그래서 뭐 아직까지 이뤄진 내용은 아니고 뭐 목표는 뭐 거창하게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그런 준비들이 좀 마련이 되어 있고, 실질적으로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해외에서 굉장히 좀 잘 나가고 그 다음에 매출액과 그 다음에 실질적인 실적을 좀 늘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사실 일본 같은 경우에도 워낙 또 만화 쪽이라던가 여기에서는 먼저 발전을 한 국가이기 때문에 만화 사업에서 이제 점유율을 1위를 차지한다던가 그런 거를 이제 좀 넘어가기가 힘들 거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했었는데, 네이버 웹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요즘에 스마트폰으로 이제 보면서 그 슬라이드를 계속 이렇게 위쪽으로 올리면서 되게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을 좀 만들어 놨잖아요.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뭐 만화는 기존에 발전을 했으나 뭐 모바일로 보고 스마트폰으로 보고 했을 때는 그냥 만화책을 약간 스캔한 느낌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경우들이 좀 많다라고 해요. 그러니까 그런 시대의 변화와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 이용객이 늘어나는 이런 변화에 맞춰서 굉장히 좀 발빠르게 성장을 했고 계속해서 좀 앞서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글로벌 점유율을 높이는 성장의 동력이 됐고 지금은 뭐 굉장히 좀 잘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이제 IPO 검토에 대한 내용들을 뉴스 기사 아래쪽에 조금 더 읽어볼게요. 자, 네이버 웹툰의 미국 증시 상장을 검토한다. 지난달 처음 판매했던 달러화 표시 채권 발행 규모도 확대하기로 했다. 박상진 네이버 CFO는 블룸버그와 인터뷰에서 해외 입지 강화를 위해 달러화 표시 채권 추가를 발행하고 그 다음에 IPO 가능성도 고려하고 있다. 지금 당장 자금 조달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데 미국 내 사업이 안정되고 그 다음에 투자자들에게 알려진다면은 상장을 검토할 수 있다라고 전했다. 그래서 웹툰이 지난해 12월 한국에 있던 본사를 미국 로스앤젤레스로 이전을 했다. 요거는 뭐 포인트로 이게 색칠을 좀 해볼 만하죠. 그래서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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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뭐 실제로 글로벌 기업으로서 좀 성장을 많이 한 상황에서 이 나스닥 상장에 대한 모멘텀이 같이 붙어 있다라는 것 자체가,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굉장히 좀 키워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우리가 뭐 네이버 웹툰의 뭐 상장 이후에 그 흐름을 볼 게 아니라 네이버 웹툰이 나스닥에 상장을 한대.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이 얼마나 시장에서 관심을 받느냐, 이게 중요한 거죠. 예를 들면은 과거에 이제 쿠팡 상장이라는 내용이 있었을 때 시장에서 동방이라는 종목이 수혜주로 굉장히 많이 떠올랐죠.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상한가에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그 당시에 2,000원에 있었던 주가가 14,000원대까지 뭐 7배가 뛰는 굉장히 강력한 흐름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네이버 웹툰의 상장을 이제 뭐 앞으로 절차들이 나오고 거기에 맞춰서 뭐 준비가 하나하나씩 되겠지. 그럼 여기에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과거에 이제 뭐 동방이라는 이런 종목들을 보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이끈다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은 테마가 형성이 돼서 상장에 대한 뭐 이슈라던가 뭐 일정, 아니면 우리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정도까지 준비했어, 이런 게 뉴스 기사가 나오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좀 강력한 모멘텀으로 돼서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자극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직은 수혜주로 떠오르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네이버 웹툰에 대해서 나스닥 상장에 대해서 시장에서 관심이 그렇게 막 커져 있는 그런 상황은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절차가 또 진행이 되고 본격적인 또 그런 그 일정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예전에 쿠팡 상장 관련된 종목이 처음에는 요만큼인데 점점 확대하면서 종목 수도 늘어나고 테마를 계속해서 갖다 붙였던 것처럼 요것도 앞으로 시장에서 굉장히 큰 테마와 그 다음에 많은 그 수혜주들을 불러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큰 모멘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것도 기억을 해 두시고, 아, 요런 상황이고 네이버 웹툰이 아, 요런 이슈가 있구나. 그럼 앞으로 시장에서 내가 주목해 볼 만한 이유가 생긴 거고 관련된 종목들이 어떤 건지 지금부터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종목은 애니플러스라는 종목이 있어요. 근데 이 종목은 이미 뭐 급등이 좀 많이 나와 있는 종목입니다. 사실 뭐 네이버 웹툰도 웹툰이지만 뭐 카카오 웹툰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또 같이 좀 지금은 뭐 경쟁 구도를 가지고 있으나 최근에는 이제 모멘텀이 그쪽으로 좀 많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뭐 DNC 미디어라는 종목도 뭐 한국판 K 웹툰의 뭐 보석 같은 기업이다 하면서 급등을 좀 많이 보여주고 했는데, 애니플러스도 뭐 그때부터 같이 움직임이 나와서 지금 뭐 상승 움직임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이버 웹툰 쪽의 그 테마를 본다라고 하면은 얘가 좀 대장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애니플러스는 애니메이션 채널, 그거 뭐 TV 방송에서도 좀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, 얘가 이제 네이버 웹툰이랑 좀 연결고리를 같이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네이버 웹툰 중에 그 시네탑이라는 그 컨텐츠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요거를 이제 애니화 시켜가지고 일본에서 이제 유통하고 방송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일본에서도 그 시네탑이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뭐 동종 그 다른 이제 뭐 애니들 대비해서 좀 뭐 1위를 차지했다 이런 뉴스들이 좀 보여지더라고요. 그래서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좀 네이버 웹툰과의 협업 관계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연결고리가 있다 보니까 그게 이제 수혜주로 떠오르면서 이제 어제 뉴스가 처음 나왔을 때 이 종목도 굉장히 강하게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왔습니다. 근데 얘는 이제 바닥에 있는 종목은 아니니까 약간 좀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런 이제 아래쪽에 허용 범위를 좀 넓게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좀 관심을 있게 보시면 되겠죠. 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하고 약간 대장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상징적인 종목으로 이제 관찰을 하되, 후속 종목들이 이제 대장주들이 계속 가면 이제 후속 종목들이 그 다음에 이제 치고 올라가면서 더 강력한 흐름을 보이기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좀 상징적인 느낌으로 보면서 후속 종목의 흐름을 기대하는 이런 식의 전략을 세워도 괜찮겠죠. 그래서 두 번째 종목은 MBT라는 종목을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. 일단 MBT라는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은 얘는 그 차트의 역사가 이렇게 깊지가 않습니다. 그죠? 1월 21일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바닥을 쭉 많이 파고, 바닥을 좀 많이 판 이후부터는 그 다음부터는 야금야금 이제 위쪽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저점이 올라가면서 과거에 만들어 놨었던 이런 전고점 구간들을 일정하게 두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의 시세가 좀 잘 나오려고 한다면 3만원 위쪽으로 이제 돌파하는 패턴들이 보여져야 그 다음부터 좀 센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, 충분히 3만원을 넘길 만한 가능성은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체크를 해야 될 게, 요거는 NBT라는 기업의 증권사 리포트인데 뭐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나와 있는 거 NBT가 운영 중인 네이버 웹툰의 포인트 페이지, 그래서 쿠키 오븐이라고 해가지고 이 네이버 웹툰을 볼 때 이제 뭐 자기가 보는 만화가 있잖아요. 그럼 그걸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업데이트가 되는데, 거기서 이제 다음 주에, 그러니까 한 주가 지나야 이제 새로운 그 다음 판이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데, 그거를 이제 기다리지 못하는 저같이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이제 그 쿠키라는 게 약간 네이버 웹툰에서 쓰이는 약간 좀 화폐 같은 거예요. 쿠키를 이제 써서 다음 미리 보기를 이제 돈을 내고 이제 다음 거를 좀 땡겨서 보는 거죠. 근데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용을 좀 하긴 하는데, 굉장히 좀 이 네이버 웹툰의 뭐 매출이라던가 아니면 작가들의 이제 실적을 더 늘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흔히 말해서 이제 버는 수익을 좀 증가시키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웹툰의 또 결제 서비스랑 연결고리를 같이 가지고 있는 기업이 이제 NBT이기 때문에 얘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, 그 다음에 같은 테마를 이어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술적인 흐름을 보니까 이제 차트가 만들어졌었던 첫 시작점부터 지금까지 가장 메인 매물대는 여기거든요. 한 26,000원 부근들이 되겠네. 그 다음에 그 위쪽에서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었던 매물대는 36,000원. 그럼 여기에서 이 구간대까지 보면은 36,000원까지 간다 하더라도 20% 정도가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자리를 잡는 과정 안에서 방향성이 위쪽으로 유지가 잘만 되고 있다라고 하면은 눌러줬을 때 아니면 이렇게 좀 쉬어있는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통해서 접근을 하면은 여기서 넘어줬을 때는 과거의 전고점을 세게 뚫어주는 구간이라서 좀 짱대양봉을 한번 세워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관점에서 보셔도 충분히 좀 매력적인 위치에 있다라고 참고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애니플러스, NBT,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참고를 하시면은 미스터 블루라는 종목까지 참고를 좀 해보세요. 미스터 블루라는 종목은 최근에 이슈를 받으면서 2연속 급등을 했었던 종목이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좀 줄어든 상황에서 바닥을 다시 만지는, 그 다음에 과거에 이제 바닥 안쪽에 있었다라고 하면은 거래량 돌파가 나오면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주가를 열어놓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뭐 기술적인 지지대가 이렇게 좀 잡혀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준 잡고 매매하기가 좀 편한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뭐 방향성이 위쪽으로 좀 열어놓은 상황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관심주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요 정도 종목들만 일단 체크를 좀 해두시고, 아직은 뭐 이렇게 종목들의 capa가 막 커지진 않았고 이제 뭐 처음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 아직 막 이렇게 두드러지는 그런 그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슈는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점점 커질 거라고 굉장히 좀 믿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이슈를 미리미리 숙지를 하셔서 준비를 해도 충분히 좋은 투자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네이버 웹툰 관련된 이슈를 머릿속에 정리를 좀 해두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종목을 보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뭐 MBT라던가 뭐 미스터블루 이런 종목들이 좀 상대적으로 매수하기가 더 좋은 것 같다라는 관점들까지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네이버 웹툰 나스닥 상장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쿠팡 나스닥 상장 이후에 더 큰 그런 이슈가 좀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충분히 잘 숙지를 해두시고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한다면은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항상 여러분들의 또 좋은 수익을 위해서 좋은 정보와 좋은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을 많이 해드리니까 또 구독과 알림 설정 많이 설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내일도 좋은 수익이 나기를 기원하고요. 항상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종목의 상한가, 연상한가, 점상한가 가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